저는 오늘 방림이동 동사무소 앞에 와 있습니다. 저희가 지역구가 방림이동도인데요. 방림이동 주민들한테, 주민들 분께 뭐가 필요한 것인가, 어떤 제안을 해드리면, 공약을 해드리면 좋을까 하고 제가 주민들을 만나봤는데 여기 자치위원장이신 위원장님께서 딱 한마디 하시더라고요. 우리 동네 <laughs> 동사무소에는 주차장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. 어, 골목길에다 주차를 하는 것은 서로 보행하는데 불편도 끼치고요. 저는 공공주차장을, 그리고 우리 방림이동에 오시는 민원민들을 위해서 공공주차장을 좀 마련해서 있으면 좋겠다라고 위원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주민들을 위해서 세세하게 신경을 쓰고 보살필 수 있는 그런 구원이 되고 싶습니다. 구원이 되면 예산을 많이 들이지 않고 있는 예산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찾아서 방림이동에는 주민센터 옆에 꼭 공영주차장을 하고 싶습니다. 네, 오영순입니다.